인생 바닥 쳤을 때 룻과 나오미가 알려주는 반전 인생 수업. 혹시 지금 인생이 완전 박살난 것처럼 느껴지시나요? 남편도 돈도 미래도 다 떠나버린 그 허무한 자리에서 이게 끝인가 싶은 마음으로 하루하루 버티고 계신가요? 자, 오늘은 그런 당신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룻과 나오미. 이 두 사람도 인생의 나락 그 깊은 바닥까지 떨어졌던 여자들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그 바닥에서 하나님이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룻과 나오미의 눈으로 보는 웃기고도 눈물 나는 현실감 넘치는 성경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아, 뒤쪽에는 부록으로 룻과 다른 길을 간 또 다른 며느리 오르바의 독백도 나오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기대하시고 자, 시작합니다. 내 이름은 나오미였는데 이제는 쓰다, 쓰다, 마라다. 나오미는 한때 기쁨이라는 이름을 가진 여자였어요. 남편과 두 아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모압이라는 이국 땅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죠. 하지만 한 명씩 떠나갑니다. 먼저 남편이 죽고 그 뒤를 이어 두 아들마저 세상을 떠나요. 상상해보세요. 세상에 혼자 남겨졌다는 그 절망감. 그녀는 말합니다. 이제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마. 기쁨 같은 거 내게는 없어. 나를 마라라 불러줘. 난 이제 쓰디쓴 인생이야. 한때 가족과 웃으며 살던 그 여자가 이젠 두 며느리와 눈물로 이별을 준비하죠. 얘들아, 너희 젊은이 다시 시작해. 나는 돌아간다. 가난하고 늙은 과부로, 고향 베들레헴으로. 자기 인생에 더는 남은 챕터가 없다고 생각했던 나오미. 그런데 그때 예상치 못한 선택을 하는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이, 화, 어머니, 저도 같이 가요. 어디 가시든 전 따라갈래요. 룻, 모압 여자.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이방인. 남편도 잃고 시댁 식구와의 인연도 끝날 수 있었던 상황. 그런데 이 여자가 뜬금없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니, 어머니 가시는 곳에 저도 갈게요. 어머니의 백성이 저희 백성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에요. 이건 정말 상식 밖의 선택입니다. 보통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겠죠. 그런데 룻은 나오미를 따라 이스라엘로 떠나요. 남편도 없고 돈도 없고 아무런 기반도 없는 낯선 땅으로요. 왜요? 룻은 사랑 하나만을 가지고 선택한 겁니다. 고통 속에서도 나오미를 혼자 두고 싶지 않았던 그 마음. 이해되시죠? 그 용기 하나로 룻은 한 시대를 바꾸는 인물이 됩니다. 삼. 화. 한 줌의 보리 이삭 줍기부터 시작한 반전 스토리. 베들레헴에 도착한 두 여자는 당연히 빈털터리였습니다. 먹을 것도 집도 일도 없는 상태. 룻은 어머니를 위해 밭에 나가 남들이 흘린 이삭을 주워 모아요. 그 당시 과부와 가난한 자들이 할 수 있는 가장 낮고도 힘든 노동이죠. 그런데 그 밭이 누구의 밭이었게요? 바로 보아스라는 남자, 나오미의 먼 친척이자 인품도 훌륭하고 재산도 많은 남자였어요. 우연이라고요? 성경은 말합니다. 우연히 그 밭에 이르렀다. 하지만 그건 하나님의 필연이었죠.
룻의 성실함과 겸손함은 보아스의 눈에 띄고 그녀의 삶은 점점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보아스는 룻을 보호해주고 끝내는 결혼까지 하게 됩니다. 그 결혼을 통해 룻은 다윗 왕의 증조할머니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올라가는 놀라운 인생 반전을 경험합니다. 사화, 나오미 그 미소를 되찾다. 그리고 나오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녀는 처음엔 말도 없이 고향으로 돌아와 고개 숙이고 걷던 여자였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 룻의 품에 안긴 아기를 품에 안고 웃고 있는 모습으로 마무리됩니다. 마을 여자들이 말합니다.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대. 물론 손자지만요. 그 말은 하나님이 나오미의 인생에 새로운 챕터를 쓰셨다는 뜻이에요. 혹시 지금 내 인생은 끝났다, 다 지나갔다 고 느끼시나요? 룻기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니야, 나는 너의 바닥에서 시작하는 하나님이야. 룻과 나오미는 그저 착하고 성실해서 행복해진 게 아니에요. 바닥에서 포기하지 않고 사랑과 믿음을 선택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스토리에 연결될 수 있었던 겁니다. 지금 힘드신가요? 괜찮아요. 룻과 나오미처럼 당신의 인생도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쓰시는 스토리는 늘 반전이 있으니까요. 자, 이번에는 개그 작가 버전으로 대본을 써봤어요. 장면을 상상하며 들어보세요. 자, 들어갑니다. 제목, 룻입니다. 망한 줄 알았는데 족보에 올라버렸네요. 룻 등장, 어두운 조명, 무대 중앙, 쓸쓸한 표정, 슬로우 모션으로 고개를 든다. 안녕하세요. 저는 룻입니다. 예, 그, 룻기, 의 그 룻, 성경의 책 하나 통째로 이름 올라간 바로 그 사람. 근데 말이죠. 처음부터 그렇게 대단했던 건 아니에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요. 저 진짜 인생 망했었어요. 그냥 망한 정도가 아니라 폭망, 박살, 산산조각, 남편? 죽었죠. 친정? 거기 가면 시집 가더니 거지 됐냐? 소리 들을 것 같아서 못 가요. 시어머니? 어휴. 나오미 어머니요? 맨날 우울한 분위기 철철 넘치고 별명이 마라예요. 쓰디쓴 인생, 마라. 마라탕도 아니고 진짜 쓰고 매운 삶을 사는 분이에요. 근데 제가 또 그 와중에 어머니, 저도 같이 갈게요. 이 한마디를 해버립니다. 아니, 내가 미쳤지. 생각해보세요. 전 이방인이에요. 그 시대의 이방 여자가 이스라엘 가서 뭐 해먹고 살 건데요. 어머니 고향 가면 뭐라도 줄 줄 알았냐고요? 없어요. 웰컴 기프트 이런 거 없어요. 오히려 쟤 모압 여자 아니야? 동네 아줌마들 눈총이 기본 세트예요. 그런데 말이죠. 저도 참 웃긴 게 그렇게 다 잃었는데 어머니 한 사람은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면 저보다 더 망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둘이 짐 싸들고 베들레헴 갑니다. 아무것도 없이. 그 다음부터가 진짜 핵심이에요. 베들레헴 가자마자 뭐부터 했냐고요? 이삭 주웠어요. 이삭 줍는다는 게 뭐냐면요. 다른 사람들 추수하고 난 자리에서 떨어진 거, 흘린 거 주워 먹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쓰레기통 뒤지는 느낌? 잠깐 멈칫. 아니, 너무 현실적이라 눈물 날 뻔. 근데 그 밭이 누구네 밭이었게요? 두둥. 보아스네 밭. 어머나 세상에. 그 사람이 나오미 어머니랑 먼 친척이라더니. 얼굴은 잘생겼지. 재산 많지. 인성 완전 금수저지. 한마디로 하나님표 역대급 소개팅남. 저요? 처음엔 아무 생각 없었어요. 그냥 밭 넓어서 주울 게 많다, 요런 생각? 근데 자꾸 뭔가 눈길이 오고 가더라고요. 보아스가 막, 저 처자 누구냐? 고생 많네. 물 좀 마시고 해. 아니 진짜로요. 보아스님께서 물 배달까지. 스타벅스는 아니고 그냥 정수기에서 나온 물이긴 한데 그게 왜 이렇게 달콤하냐고요. 그러고 나니까 어머니 나오미가 갑자기 룻아, 밤에 그 사람 타작마당에 가서 이불 밑에 들어가 있어. 예? 어머니, 그거 지금 시대였으면 기사납니다. 모압 여인, 이스라엘 부자 남성 숙소 침입 시도, 이런 제목으로요. 근데 또 이상하게 말 잘 듣는 저. 그 밤에 몰래 가서 보아스 발밑에 누워 있었어요. 그 당시 풍습이 그런 거라길래. 근데 보아스가 자다가 깜짝 놀라더니 룻이냐? 응, 접니다. 당신이 내 보호자예요. 이때 저도 느꼈어요. 이거다. 이 남자다. 하나님이 주신 그 한 방이다. 결과요? 결혼했죠. 그리고 아들 낳았죠. 그 아들이 다윗 왕의 할아버지예요. 그 말은 제가 예수님 족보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와, 이쯤 되면 룻기 아니고 룻픽 아닙니까? 결론요? 망한 인생이라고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저도요, 시어머니 따라간 거 하나 잘했을 뿐인데 성경에 이름 올라가고 왕족되는 반전 인생 살았잖아요? 하나님은요, 한번 망했다고 끝내지 않아요. 웃기고도 찡한 이야기로 만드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요. 지금 인생 구겨지고 찢긴 분들 괜찮아요. 당신도 하나님 손에 들어가면 룻기 말미에 등장할 수 있습니다. 족보에까진 아니어도요. 하나님 표 엔딩엔 나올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상 전 룻이었습니다. 자, 이번엔 인생 폭망한 나오미의 시점 독백을 들어보세요. 제목 나오미입니다. 인생 달달했는데 지금은 마라맛입니다. 무대 위 늙은 여자 한 명 보자기 둘러쓴 채 등장. 입가엔 씁쓸한 미소, 눈가는 젖어있고 입은 잘 터짐. 조명 밝아지고 카메라 줌인. 안녕하세요. 예, 바로 그 유명한 룻기의 원조 캐릭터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입니다. 어? 벌써 눈치채셨어요? 예, 저 요즘 많이 말랐죠? 살이 빠진 게 아니고요. 희망이 빠졌습니다. 저 원래 이름 뜻이 뭔 줄 아세요? 나오미 기쁨, 달콤함, 상큼발랄. 약간 느낌 오죠? 요즘 말로 하면 캔디 누나 같은 존재였어요. 근데 지금은요? 이젠 마라예요. 예, 그 쓰디쓴 국물, 마라탕 말고 마라 인생. 하나님께서 저한테 너무 많은 걸 퍼부어 주셨어요. 근데 기쁨 말고 고통을요. 제가 진짜 당했어요. 정면으로요. 모압이라는 이국 땅으로 이민 갔을 때만 해도 우린 새로운 시작이야. 했는데 십 년 안에 남편 죽지, 큰아들 죽지, 작은아들 죽지. 하나님, 저 그때 진짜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하고 싶었어요. 보험도 안 들었는데 그때 제 머릿속에 맴도는 한 단어. 인생은 실전이다. 그나마 며느리 둘이 있었죠. 하나는 오르바, 하나는 룻. 내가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했더니 얘들아, 너흰 다시 가서 새 출발해 했죠. 오르바는 눈물 뚝뚝 흘리더니 돌아가더라고요. 근데 룻이요? 얘가 뭔가 감동 코드 장착했어요. 어머니 가는 곳에 저도 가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에요. 어우, 이 며느리 그렇게까지 해줄 줄 몰랐지. 처음엔 왜 따라오지? 싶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제 인생에 남은 유일한 희망이 룻이었어요. 그래, 인정할 건 해야지. 그래서 돌아왔어요. 베들레헴, 고향. 문제는 아무도 몰라봐요. 어? 나오미 맞아? 많이 늙으셨네. 남편도 없고 자식도 없고 아주 동네 북 됐어요. 인생이 바닥도 아니고 지하 삼 층까지 떨어졌어요. 그랬더니 제가요. 입으로 한마디 내뱉었죠. 이제 날 나오미라 부르지 마. 마라라고 해. 잠깐 정적. 솔직히 그땐 중투병 플러스 말기 갱년기 같이 왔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룻이 일하겠다고 밭에 간대요. 그래서 속으로 아휴, 괜히 갔다가 인종차별이나 당하지 말고 이랬는데 얘가 웬일? 금이환양하듯이 곡식을 이고 돌아와요. 심지어 보아스라는 남자가 잘해준다는 거예요. 잠깐만요. 그 보아스? 우리 집안 먼 친척. 어? 이거 하나님 움직이신 것 같은데? 그 다음부턴 진짜 연애 드라마처럼 진행됩니다. 제가 계획자입니다. 룻에게 타작마당 가라고 합니다. 밤에 살짝 가서 보아스 발밑에서 누워있어라. 룻이요? 네, 어머니. 바로 실행합니다. 얘 착해 빠졌어요. 그 밤에 뭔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다음날 보아스가 뭔가 다짐한 눈빛이더라고요. 내가 이 여인 책임지겠습니다. 그 눈빛. 그리고 진짜 결혼했어요. 심지어 아이도 낳았어요. 그 아기 품에 안고 제가 뭐 했냐고요? 울었습니다. 드디어 하나님이 저도 잊지 않으셨다는 걸 알았어요. 그 아이 이름은 오벳. 그리고 그 아이의 손자가 바로 다, 윗, 왕, 관객, 오오오. 이쯤 되니까요. 저 나오미 다시 나오미로 불러도 되겠죠? 달콤한 인생으로 리턴. 이제 다시 마라탕 금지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혹시 지금 인생 너무 쓰다 싶으신가요? 괜찮아요. 한 방에 뒤집히는 게 인생입니다. 지금 마라처럼 쓰다고 영원히 마라인 거 아니에요. 저도요. 다 끝났다 싶을 때 하나님이 이제 시작이야 하셨어요. 그리고 제 며느리 룻, 그 평범했던 모압 여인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갔어요. 와, 우리 집안 족보가 판다 진짜. 이상, 인생 한번 폭망했다가 하나님 덕분에 서서히 회복 중인 구 이스라엘 중년 여성 대표 나오미였습니다. 즐거우셨나요? 이번엔 개그 콘서트 느낌으로 룻과 나오미의 토크쇼를 진행하겠습니다.
타이틀은 룻 vs 나오미입니다. 지금은 바닥이지만 족보는 내가 간다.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망한 줄 알았는데 족보에 올라간 여자들 특집. 성경 유일의 시어머니 vs 며느리 콤비 룻과 나오미님 모셨습니다. 나오미 등장. 등장하자마자 팔짱 끼고 말함. 룻이요? 걔 나 아니었으면 진작 잊혔어요. 얘 데뷔는 나 덕분이야. 내가 캐스팅했다고. 룻 차분히 등장. 어머니, 그건 인정해요. 근데 요즘 성경 퀴즈에선 룻하면 다 저 생각하시던데요? 나오미, 얘 지금 시어머니랑 싸우자는 거야? 룻, 아니요, 믿음으로 말하는 겁니다. 엠씨, 두 분 다 그러면 족보 진입은 누구 공인가요? 나오미, 내가 집안 정보 줬고 타작마당 작전도 내가 짰고 보아스랑 룻 연결시킨 것도 다 나야. 나는 신약시대 기준 매니저야, 매니저. 룻, 예, 어머니 매니지먼트 좋았죠. 근데 실수도 하셨잖아요. 돌아올 땐 완전 시무룩 시어머니 컨셉이었잖아요. 마라다, 날 마라라고 부르거라. 그때 저 완전 쫄았어요. 마라탕 시켜야 될 줄. 나오미, 작게 웃으며 그래도 너 데리고 와서 후회 안 해. 룻, 전 그날 어머니 따라가길 잘했다고. 족보에서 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엠씨, 감동 플러스 웃음. 자, 여러분. 불쌍한 시어머니와 충직한 며느리가 아니라 한 팀이 된 믿음의 여성들, 이란 걸 꼭 기억하세요. 이번엔 룻과 나오미의 상황극입니다. 제목 보리밭과 마라탕 사이. 장면 일, 모압시, 슬픈 가족 사무소. 나오미, 모든 걸 잃었어요. 이젠 고향으로 돌아가야죠. 룻, 어머니, 저도 같이 갈게요. 나오미, 정색, 너 진짜 괜찮겠어? 우리 지금 모압에서 베들레헴까지 국토대장정이야. 남편도 없고 연금도 없고 카드도 막혔어. 룻, 그래도 저는 가요. 카드보다 중요한 건 신앙이에요. 관객 박수. 장면 이, 베들레헴 도착 시어머니 시선 논란. 동네 여자 일. 어머, 나오미야? 아니, 왜 이렇게 수척했어? 나오미. 나오미 부르지 마. 이젠 마라야. 룻. 속으로 어머니 성격 급하시네. 도착 삼 분 만에 개명. 장면 삼, 보리밭에서 운명적 만남. 룻. 이삭 줍다 말고 헉. 저 남자 누구지? 보아스. 슬로우모션 플러스 핑크 배경. 저기요, 물 드세요. 룻. 속으로 와, 요즘으로 치면 건물주가 커피 사준다 급인데요. 보아스. 그쪽 이름이 룻 맞죠? 룻. 어머, 제 이름을 기억하세요? 나오미 숨어서 관찰 중. 오예, 작전 시작이다. 타작마당 그그. 장면 사, 타작마당 미션 브리핑. 나오미. 룻아, 오늘 밤 그 사람 자는 곳에 가서. 룻. 당황. 어머니, 지금 그게 무슨 고절 로맨스 작전이에요? 나오미. 믿고 해봐. 우리 인생 이 판 아니면 끝이야. 장면 오, 성공적 계약. 보아스.
내가 당신을 책임지겠습니다. 룻, 눈물, 정말요? 나 이젠 마트 이삭 안 주워도 돼요? 장면 육, 결혼 후. 나오미, 손자 안고, 내가 말하라고 했던 거 다 취소할게. 룻, 이젠 어머니도 다시 나오미예요. 바닥에서 시작된 두 여자, 룻과 나오미. 웃기지만 슬펐고, 슬펐지만 결국 웃게 되었던 이야기. 자, 잘 들으셨나요? 이번에는 앞에서 예고했던 대로 이번엔 인생 폭망의 한복판에서 조용히 하차한, 하지만 우리가 주목하지 않았던 그녀 오르바의 속마음 독백을 들어보세요. 오르바의 독백, 나도 주인공 하고 싶었다고. 배경, 카메라가 오르바의 얼굴을 클로즈업. 나무에 등을 기대고 눈물 한 방울도 없이 쿨하게 말한다. 아니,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고? 솔직히 말해봐요. 룻이만 멋있는 거 아니잖아요? 나도 남편 잃었고, 나도 며느리였고, 나도 인생 삼 세트 폭망한 여자였다고요. 인생 한 방에 훅 가버렸지. 진짜 그때 우리 셋이 길에서 딱 마주섰는데 나오미 어머님이 그러시잖아요. 얘들아, 나 아무것도 없다. 시어머니 주식 다 깡통됐다. 룻은 울면서 어머니, 저 따라갈래요. 그리고 나? 나는 속으로 생각했지. 아, 이건 누가 봐도 험난한 예고편이다. 솔직히 여러분 객관적으로 봐요. 베들레헴 가면 뭐가 있냐? 남자 있냐? 집 있냐? 잡플래닛 평점 몇 점이냐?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 나는 모압 토박이. 거기 가면 저 여자 이방인 아냐? 이 말 나오는 순간 끝이야. 바로 에스엔에스 테러 당해요. 근데 룻? 얘는 그냥 가겠습니다. 와, 진짜 이 정도면 이삭 죽기 전에 상 받아야 돼. 이 시대의 효부상, 믿음의 딸상, 성경 레전드 씬 도장 깨기 상. 근데 있잖아요. 진짜 미안한데. 저는요, 그날부터 약간 불안장애가 시작됐어요. 고백하듯 그날 밤 집에 와서 물 마시면서 생각했어요. 이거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면 얘네가 너무 믿음이 좋은 거야? 룻은 타작마당에서 발치 열어줄 정도로 액션하는데 나는요? 엄마 잘 지내세요? 하고 문자 하나 보내는 것도 망설였어요. 왜냐? 혹시라도 너 다시 오고 싶지? 이런 오해 생길까 봐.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거 있어요. 룻은 그렇게 보아스 만나서 잘 됐잖아요. 아니 그럼 나는 뭐냐고요? 내 이름은 오르바잖아요. 이름 뜻이 목덜미, 레요. 왜? 뒤돌아봤다고. 목덜미 보여줬다고. 오르바래. 룻은 족보 탑승 룻. 나는 뒤돌아간 오르바. 이거 너무 편파적인 서사 아님? 제발요, 저도요. 한 번쯤은 주인공 하고 싶었어요. 그냥 믿음이 없던 여인 말고 현실을 택한 실용적인 선택자. 이런 타이틀은 안 됩니까? 근데요, 사실 저 아직도 기도해요. 하나님, 제가 선택한 이 길도 주님 안에서 의미 있게 해주세요. 룻은 믿음의 길, 저는 현실의 길. 근데요, 둘 다 고생길이었고 둘 다 눈물 있었고 하나님은요, 그 둘 다 보셨을 거라 믿어요. 그러니까 다음에 성격 리부트 하실 때 룻기 시즌 이 오르바의 귀환, 그때는 저 주연시켜주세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하나님표 역대급 소개팅남 보아스 영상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